이천이십육 년 올 한 해 우리 각자님 보살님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네.
아무도 대답을 안 하시나요? 행복하기 싫으신가 봐요. 어, 건강하라고 건강하고 행복하라고 행복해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죠?
네.
이천이십육 년 저도 가끔씩 언제 이천 년대가 넘어서 이십육 년이나 지났지 이런 생각이 문득 들 때가 있어요. 천구백 이게 늘 익어가지고 이천 이게 별로 이렇게 느낌이 별로 없어요. 근데 이천이십육 년 이러면 야, 벌써 이만큼 됐나? 이런 생각이 들 때가 문득문득 있어요. 그러다가 그렇지, 내 나이가 벌써 이렇지 이렇게 생각하면 어, 그게 현실감 있게 좀 다가오고 해요. 우리 각자님 목사님들 다 비슷한 거 가지고 있지 않나요?
예.
과학기술이 발달해가면서 불교가 억수로 뜨고 있고 불교가 억수로 유리해지고 있어요. 석가모니가 이천육백 년 전에 해놓은 말씀을 다 안 믿어요. 그런데 과학이 발달하면 할수록 세상 사람들이 이제 과학은 믿는 거예요. 어, 뭐 분자, 원자, 뭐 중성자니 뭐 이런 거 나오고 요즘 이제 양자 역학 나오고 하니까 이제 불교가 지식인들 측에서 솔깃해지기 시작하고 관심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과학과 불교를 매치시켜서 연구하는 학자들도 많이 생기고 그렇습니다. 일찍이 선각자들이 다 말했는데도 그걸 잘 안 믿어요. 오늘 우리가 여기 만난 거, 이거 어떻게 만난 것 같습니까? 우연입니까? 우연하게 만났습니까? 절대로 아닙니다. 절대로. 우리가 만나지는 이것은요, 이미 만나왔던 수많은 습관, 그 다음에 오늘 내가 신민당에 진각사 갈까? 가자. 가야지. 가볼까? 이런 생각에서까지 연결되어서 그 다음에 만약에 내가 오늘 가야지 해도 몸이 아프면 못 오고, 못 올 일이 갑자기 생기면 못 와서 못 만나는 거예요. 오늘 여기 우리가 이렇게 한자리에 모이는 것은 엄청난 인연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만날 수 있는 것은 한두 가지, 몇 가지가 조건이 갖춰져서 만나는 게 아닙니다. 어마무시한 조건들이 갖춰져서 비로소 만나는 거예요.
우리 세상살이가, 인생살이가요, 대충 몇 가지만 잘하면 될 것 같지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몸에 오장육부가 머리만 건강하면 됩니까? 손발만 건강하면 돼요? 심장만 건강하면 되나요? 위장만 건강하면 되나요? 어? 허파만 건강하면 되나요? 그 폐만 건강하면 되나요? 신장만 건강하면 되나요? 아니잖아요. 혈관이 이쪽에만 건강하면 되나요? 엄청난 긴 혈관 중에 하나만 막혀도 죽는 거고, 아프거나 문제가 생기게 돼 있고, 오장육부 가운데 손톱 밑에 조그마한 가시만 하나 박혀도 온몸이 쓰리고 아파요. 우리는 몰라서 모릅니다. 어떻게 이렇게 만나지고 어떻게 이렇게 되는지요. 어제까지 멀쩡하던 사람이 돌연사 해버리고, 어제까지 건강검진 받았는데 뭐 하나도 없었는데 갑자기 암이라 그러고, 왜 그럴까요? 그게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이 세상의 이치는 이미 모든 조건이 갖춰졌기 때문에 나타나는 거예요. 그거를 인과라 그래요. 인과. 원인이 있어서 결과가 나타나는 거다 이 말입니다. 우리 속담에 아니 뗀 굴뚝에 연기 날 리가 없잖아요. 그죠? 아니, 아궁이에 불이 없는데 연기가 납니까? 날 수가 없어요. 인간은 그렇게 명명백백합니다. 그 어떤 것도 조건이 없는, 원인이 없는 결과는 없어요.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전부 다 연결되어 있다 그랬어요. 세상에서 제일 빠른 게 뭐죠? 속도가 제일 빠른 게 뭡니까?
빛, 빛,
빛이죠, 빛. 빛은 착, 땡, 똑, 깍, 일, 일 초 동안에 얼마나 멀리 갑니까?
칠 초?
뭐 약 삼십만 킬로미터인가, 뭐 그죠?
삼십육.
저도 오래돼서 가물가물합니다만 지구 일곱 바퀴 반 돌잖아요, 빛이. 그죠? 이게 일 년 동안 우리가 그 빛의 속도를 우리가 광, 광년 이야기하는데, 일 광년이 일 년 동안 빛이 이렇게 가는 속, 거리를 말하잖아요. 그죠? 그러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거는 태양계잖아요. 태양계만 있나요? 우주에 태양계만 있습니까? 아니잖아요. 우리는 태양을 중심으로 수, 금, 지, 화, 목, 토, 천, 해, 명 뭐 이렇게 이 정도 해가지고 태양계다 그러는데, 우주는 이 태양계 말고도 수백 개, 수천 개, 수, 수억 개의 이 그게 있잖아요. 그죠? 그걸 불교에서는 뭐랍니까? 삼천 대천세계라 그래요.
이거 뭐 말로 숫자로 표현할 수 없어요. 근데 이런 삼천 대천 세계가 전부 다 어떻게 연결돼 있어서 영향을 받는다는 거잖아요. 그거를 뭐라고 하느냐? 중중재망 이렇게 표현해요. 경전을 보면은 중중재망은요, 거울을, 거울, 거울을, 거울을 가지고 거울을 쫙 놔놓으면 거울이 거울 속에 비치고 거울 속에 비친 거울 속에 또 거울이 비치고 그 속에 속에 비쳤던 것들이 계속 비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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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끝없는 모습을 만들어내는 것을 중중재망이라고 해요. 그걸 인드라망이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오늘 만나는 이, 이 시간 공간 속에 만나는 이것은요, 우리는 모르지만 엄청난 조건들이 갖춰져 있기 때문에 만날 수 있는 거예요. 만약에 그 조건 중에 하나라도 안 되면 우리는 오늘 여기서 만날 수가 없어요. 오늘 아마 오다가 그 조건 중에 수천 가지 수만 가지 조건 중에 하나가 안 돼가지고 못 온 분도 틀림없이 계실 거예요. 못 옵니다. 아, 우리가 너무 우습게 생각하는데 어제 바람이 억수로 많이 불었어요. 그죠? 어제 저도 불공 중이라 뉴스는 꼭 보거든요. 새벽에 나라에 무슨 일이 있는지 좀 알아야 되잖아요. 봤더니 어제 강풍이 불었는데 저 어디 뭐 강원도 쪽에 어, 그 간판이 떨어져 가지고 지나가는 젊은 이십 대가 죽었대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 왜 하필이면 그 죽은 사람이 지나갈 때 바람이 불어가 일 년 내내 그 다음에 십 년, 이십 년 동안 괜찮던 간판이 그 사람 지나갈 때 떨어졌겠냐고요. 그 우연입니까? 불자들은 우연이라고 말하시면 안 됩니다. 모든 것은 다 필연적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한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다 우연이 아니라 뭐라는 겁니까? 필연입니다. 필연. 한두 가지 조건이 아니고 여러 가지 조건이 갖춰져서 그런 현상이 생기는 거예요. 경전에 부처님이 석가모니가 위대한 거는요, 인도 힌두교에서 이미 불경에 나와 있는 거 거의 다, 다 나와 있어요. 힌두교에서 했던 이야기들이라고요. 근데 석가모니는 거기다가 딱 보탠 게 뭐냐 그러면 우리가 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업보라는 거 있잖아요. 업, 업. 업이라는 게 전생의 업이 딱 정해졌다. 그래서 금생에 살아가는 것은 전생의 업 때문이다. 인도 힌두교는 그렇게 말하거든요. 음.
중국 사람들은 뭐 때문에 그렇다 그래요? 중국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간답니까? 사주 팔자로 살아간다는 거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기독교는 뭐죠? 하나님께서 만들어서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거잖아요. 그렇지 않나요? 그죠? 그래 말하잖아요. 근데 석가모니는 뭐라 했습니까? 이거는 사주팔자 때문도 아니고 신의 뜻도 아니고 인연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거라 그랬어요. 우리들이 살아가는 모든 게. 근데 그 속에 경전에 전생에 그래도 대충 정해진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대부, 대귀, 수화요는 전생에서 지어온다 이래놨어요. 대부 큰 부자, 그 다음에 대귀 큰 귀한 명예.
아,
그러니까 옛날에 뭐 요즘은 대통령이지. 옛날에 임금은 지가 잘해가 되는 게 아니라 뭐랬습니까? 하늘이 점지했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거는 전생부터 지어왔다.
내가 엄마 까먹었으니까 얘기해줘.
이 시간 전에부터 어, 지어왔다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수화요는 명을 명, 목숨, 목숨.
일부러 그러면
그 목숨은 어떻게 정해지느냐? 우리 그 저 수요와 인과 구분이라고 하는 경전에 이 법불교전에도 있습니다.
엄마가 기억도 나잖아요.
보면 내, 내 지금 금생의 명이 전생에 내가 복을 짓고 뭐 선을 짓고 악을 지었던 그거 플러스, 그죠? 그 다음에 전생에 내가 죽었잖아요. 죽은 다음에 내 자식들이나 가족들이 지었던 선과 복 이런 거 그거 플러스, 그 다음에 내가 금생에 엄마 아버지를 만나가 엄마 뱃속에 들어가서 엄마 아버지가 지었던 열 달 동안의 선과 복, 요 세 가지로 지금의 명이 정해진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거기에 이제 운명적으로 백 퍼센트 정해졌느냐? 아니지. 석가모니께서는 거기다가 플러스 어떤 지금의 내 생각, 지금의 내 말, 지금의 내 행동에 따라서 뭐예요? 변할 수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영리 속에서도 명 이야기할 때 천년운, 중, 중년운, 말년운, 그리고 명도 뭐 여기 죽을 수도 있고 저기 죽을 수도 있고 이렇게 말해요. 그럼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지금의 내 생각이에요. 지금의 내 생각. 그래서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아니 우리가 시간이 없어가지고 오늘 여기 귀한 시간 모여가지고 이렇게 공부하는 거 아니잖아요. 오늘 이천이십육 년 동안의 일 년 동안의 삶이 오늘 내가 하는 한 생각으로 죽음을 면할 수도 있고 아픈 것도 면할 수도 있고 또 자칫 잘못하면 멀쩡한데 내가 사고가 날 수도 있고, 그죠? 돌연사할 수도 있고, 이거 장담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이치를 생각해서 새해를 시작하는 새해 벽두에 그래도 우리가 뭐죠? 마음을 밝게 가지고 마음을 넓게 가지고 마음을 크게 가져가지고 이왕이면 어떻게? 좋은 마음, 이왕이면 복되는 마음, 이왕이면 넓고 큰 마음을 가져서 일 년의 살림살이가 건강하고 복되도록 하는 조건에 내가 하나라도 더 좋은 조건을 만들어가기 위함이다. 이런 얘기예요. 이거 공감하시나요?
예.
한 생각이 우리들의 삶을 좌지우지할 수 있어요. 정말로 중요합니다. 우리가 원수되는 사람이 날 때부터 원수입니까? 어? 우리는 죽을 때까지 잘 살아보자고 어, 친구야 어떻게 저떻게 했는데 뭐 감정 하나 때문에 그 감정 못 다스려가지고 원수가 되는 것이지. 그렇지 않나요? 다 한 마음 잘못 써서 한 생각 잘못 써서 병이 들고 사고가 나고 죽기도 한다. 이런 얘기예요. 이런 것들은요, 어느 누구에게든지 언제든지 올 수 있는 일들이에요. 우리는 이걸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이 공부, 마음 공부, 우리 마음을 밝히는 공부, 우리 마음을 키우는 공부, 우리 마음을 넓히는 공부, 그러면서 내 잘못된 습관을 고치는 공부, 습성을 고치는 공부, 이 공부야말로 우리들의 팔자를 좋게 하는 것이다. 팔자를 말하자면 말이죠. 인생은 원하는 대로 되는 거 아닙니다. 원하는 대로 되던가요? 안 됩니다. 지은 대로 됩니다. 자기가 뿌린 대로 거둬들이는 것이 뿌리지 않은데 어떻게 내한테 내가 어, 콩도 안 심었는데 어떻게 콩을 내가 얻을 수 있습니까? 콩 심으면 돼야. 콩을 심어야 콩이 나고 팥을 심으면 팥이 나는 거지. 가끔씩 보살님들이 질문하시는 내용 중에 이런 게 있습니다. 정사님, 제 인생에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걸 누가 알아요? 누가 알아야 됩니까?
본인이,
정사님이 알아야 됩니까? 누가 알죠?
본인이 알아야 되지.
본인이 알잖아요. 본인이 안다니까요. 근데 본인은 인정을 잘 안 하려고 그래요. 나는 그때 어쩔 수 없었어. 나는 그때 할 만큼 했어. 나는 더 이상 어쩔 수가 없었어. 내가 더 이상 어쩌란 말인고. 이렇게 말해요. 우리 인간은 목숨이 붙어 있는 한 상상할 수 없는 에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어요. 엄청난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동물이에요. 우리 존재는.
그래서 우리가 마음을 딱 모아서 일심으로 딱 마음이 하나로 딱 모아지면 그 돋보기 프리즘 그 우리 그 처럼 그죠? 빛이 하나로 딱 모이면 뭡니까? 작은 안경알 하나도 불을 만들어내잖아요. 다 태워버립니다. 뭐 가죽 질기다 그래도 우리 그 이 돋보기 안경 가지고 햇빛 딱 비춰가지고 그 하나로 딱 모아보세요. 금방 타버리지. 마음도 똑같습니다. 일심이 모아지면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아까 옴마니 반메 옴 옴마니 왜 불렀습니까? 마음을 일심으로 모으기 위해서. 우리 마음은요, 지금, 지금도 제가 이렇게 큰 소리로 떠들고 있는데도 지금 귀에 이 소리가 안 들리는 사람도 있어요. 왜? 마음이 딴 데 갔기 때문에. 마음은요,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이건 막 천방지축입니다. 온데 다 갑니다. 온데. 안 가는 데가 없어요, 마음은. 어? 심지어 저승에도 갑니다. 저승에. 지옥도 가고 극락도 가고 막 안 가는 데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뭐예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불성, 그 능력을 발휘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능력을 발휘하려고 그러면 마음이 편안하고 마음이 고요하고 마음이 하나로 딱 모아져서 일심이 돼야 돼요. 저 많은 수행자들이 뭐 하기 위해서 절에 앉아 있느냐 하면 일심을 하기 위해서 앉아 있는 거예요. 명상? 그거 일심하기 위해서 명상하는 거예요. 마음이 혼란하면 삶이 혼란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올 이천이십육 년 올 한 해 오늘 여기 나오신 많은 각자님 보살님들께서는 부디 마음을 복잡하게 만들지 마시고 마음을 좀 되도록이면 하나로 모아서, 어, 복된 생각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복되는 말을 하고 복되는 행동을 해서 부디 올 한 해 건강하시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하실 거죠? 네, 네, 감사합니다.